아까 전에 낮에 굉장히 많은 연락들이 왔어요.
아 진짜 많이 왔어. 일 위랑 역시 일 위는 달라.
예, 그래가지고 뭔가 했는데 진짜 어떤 분이 지금 이거 진짜냐고 막 벤제마 금카가 떴다고 그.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근데 또 한견의 발로는 그 사람 또 억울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아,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아, 이게 떴다고 연락 왔어. 근데 지금 또 채팅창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게 한물 갔다고 사지 말라는데 여러분 죄송하지만 전 이걸 꼭 사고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린지 아시죠? 아, 그래도 이왕이면 이거 구하고 마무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이거 못 구하고 나 진짜 내가 뭐라고요? 노 겨자색 뭐냐고? 아, 형님 노 겨자색이 아니라 백사십 스테이지 뭐 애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형님. 그래 못 먹어도 구해야지. 잠깐만, 일월달 되면 toty 나오고 이월달 되면 이십이 챔스 나오고 사 개월 동안 이거 금카 못 구하면 그냥 접을랜다 진짜 상이라 진짜 그 전까지. 어? 아무튼 오늘 날짜 십이월 일일날 이게 하나가 더 떴대요. 지금 서버에 그럼 두 장이 될 수 있는 건데 벤제마 이제 레알 엠버서 나 형이 저는 이게 벤제마를 좋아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십일 챔 금카팀 때문에 구하는 겁니다.
맞아. 챔스. 맞지 맞지 맞지.
그래 알아요. 맞아요. 이게 짱이에요. 이게 짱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그것 때문에 구하는 거야. 챔스 때문에. 아, 에, 아무튼간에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가고 있는데 참 무섭네요 여러분들. 야 뭐야, 그리고 이거 봤어? 아니 아, 좀 스트레스 받는데 상이라.
뭐 있어? 어휴 어휴.
또 떴네.
구매물 쪽지 주세요. 역시 과학이야. 뿌꾸매물은 과학이야. 야, 진짜 귀신 같다. 어떻게.
어? 상한가 알박됐다. 잠깐만, 이거 뭐 상한가 오른다.
빨리 팔아. 팔아. 기회야.
무슨 소리야 임마 새끼야. 드록바 존나 좋은데.
기회야 형. 빨리 셰어치고 구해 그냥.
아, 무슨 셰우첸코를 어떻게 구해 임마.
기회야.
아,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진짜.
기회.
이거 드록바 진짜 존나 좋아 여러분들.
형 기회야. 정말 이게 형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
이거면 내가 이해하겠어. 이거면 이해하겠는데 이게 아니면 솔직히 여러분 그냥 이거 씁시다.
아는.
에? 무슨 마지막 기회예요.
아 진짜 마지막 같긴 한데.
중거리가 상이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형이 벤제마 사잖아? 다음날 또 떠. 아 진짜 형님, 형이 벤제마 사면 다음날 또 떠 벤제마. 진짜 이 피파판에 진짜 이거 국룰이야 여러분들. 이게 피파 한 사, 오 년 하면서 뿌꾸 형이 산 매물은 진짜 며칠 안에 떠.
버닝해서 먹었으면.
와 뿌꾸 매물. 뿌꾸 매물.
진짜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하지만 제가 이래서 금카를 사기가 무서운 겁니다. 존테리는 이럴 일이 없어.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존테리는 이런 카드에서 안 나오잖아.
아 그건 맞죠.
상이라 가격 비변동이 없단 얘기야.
그렇죠.
하, 진짜 아 Shut the hell! 승부예측 보상에서 이거 떴는데 좋은 건가요?
오 램파드다.
아, 근데 이거 떴는데 나 사고 싶거든 지금.
어.
아, 근데 지금 돈이 없어. 일 조밖에 없어. 일 조밖에.
드록바 팔아.
아이씨 무슨 드록바 팔고 램파드를 사 임마. 드록바도 똑같이 첼인데.
드록바를 팔아.
아, 나 옆에, 옆에 있는 놈 진짜 족방한데 갈기고 여러분들 진짜 어떻게 한번.
이월 일일 날에 핫이슈입니다.
아유, 어쩌서 왜 이렇게 열심히 또?
우와, 김민재 붙었어?
오! 금카 붙였다.
어, 어, 김민재 강화로 붙었고, 와, 모드리치를 또 선수팩으로 뽑았고, 밀러가 지금 하한가인가 이거.
토마스 밀러.
아우,
강한가네요. 밀러 하한가 있네. 소니.
손흥민 강화 또 성공했어?
와. 벤돈시.
이거 벤제마 아니고 다른 벤제마거든.
리오넬 메시. 십육 강 같죠?
와, 메시 방탄이네. 이분이 호날두 금카 뜨신 거네.
강두.
이거 아이콘 포함 일 카팩에서 일 강 포함인데 에렌 말디니 뜨고 난리 났어 진짜. 이게 일일날 장난 아님.
와. 그러니까.
그리고 상호 루니 금카 사진 거 이비에스 굴리트 또 떴?
그치. 어? 이구리 또 떴어?
이거 봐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아까 말했더니 이게 또 떴대 지금.
벤제마.
이게 오늘 떴던 거래요 여러분들. 아 진짜 무섭고 매섭다.
진짜 진짜 대단하다. 그 떴어. 연말에서 떴네.
이공이이 연말결산 구단주님들과 함께한 이공이이 년 기억들 연말결산 보상받으세요.
End of year.
End of year. 예. 설 플레이 버닝.
상자 주네. 뭐야? 돌아온 으뜸 상자. 다 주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것들 다 주는 거임?
맞네. 삼월달에 또 봄 꾸러미. 오!
스티커북.
보상 꾸러미 주고. 정식 등급 한 번 더 주네.
어? 와 이날 비틱질 장난 아니겠다.
<laughs> 지금 그냥 milestone이래요, 지금 이게.
이거 언제 주는 거임? 아 milestone 개념으로 받는 거야? 와 나 좀 무서운 게 뭐냐면 여러분들, 나 이거 이날 좀 무서운데.
네.
이날? 이날 왠지 방송국 터질 것 같은데. 뿌꾸 형 이거 잘 뜬 건가요?
<laughs>
뿌꾸님 이거 먹었는데 올까기 했는데 잘 뜬 건가요? 피파 오늘 시작했습니다. 잘 뜬 건가요?
어... 아니야, 이건 오늘로 안 돼요. 이건 게임 즐기시면 돼.
야 진짜 이거 다 뜨네. 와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에스피엘 금카까지 뜨네?
모두 획득이네. 아, 근데 저것도 금카 뜨겠네.
어 스티커 할인 쿠폰 주고 무슨 씨발 금카 존나 많이 푸네.
이것도 금카고. 이것도 금카고. 모두 획득이네, 이것도.
아 이래, 이래서 사람들이 맨날 섭종섭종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심지어 오늘 end 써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또 여기 이엔디가 써있어가지고 뭐야 씨발 이거 섭종이야?
여기 end 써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 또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아씨.
아 이거 이엔디라고 적혀있잖아.
아, 개웃기네, 진짜. 지금, 저, 지금 이벤트 해장인 것 같긴 해.
아니 그러니까 이번 시즌이 해자라니까 진짜. 이번 시즌의 이벤트들이 여기 있는 거 여기서 뭐 놓칠 게 없어.
위에 있는 거는 진짜 다.
다 좋았어.
맞아.
그래서 이거 아마 끝나면은 다음은 또 toty예요.
아, 맞아. 일월 또 뜨지.
toty 나오면 toty 때도 이벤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챔스고.
맞지, 맞지. 그렇지.
예, 그러다 보면 이벤트는 좀 중간에 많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월드컵 때 복귀하신 분들은 금방금방 따라갈 수 있겠지.
근데 그 크리스마스 패키지는 십오일날 나오는 거 아닐까요?
크리스마스 패키죠?
네.
빠친코 언제 끝나나?
빠친코 이번 달 말까지.
이번 달 말까지야?
네.
특별 판매가 십오일날 끝나나 보네.
십오 일.
아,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패키지가 저 특별 판매 개념으로 나오는 거 아님?
뭐 금카 포함팩? 뭐 이런 거?
어, 크리스마스 빠찡코는 바로 안 나와.
아, 그치. 그건 맞지.
어, 내가 볼 때 빠찡코는 쉬었다가 toty 나올 때쯤에 빠찡코가 이제 그 이 주 뒤에 나오고, 빠찡코는 약간 한 번에 두 번 연속 안 나오니까 크리스마스는 아마 구매 제한 걸린 상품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형님 항상 잘 하시는 모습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히히으 옛날에 fifa4 초창기 때 데로시 강화 신청했었는데 터졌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어, 어,
히히으 환절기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어, 데로시
아, 형님 데로시 기억납니다. 제가 그때 형님 fifa4 초창기 때 데로시 티비 시즌 데로시 터뜨렸잖아요, 형님.
기억나요? 네. 아니요, 농협이에요, 농협.
아니요, 저번 거 제가 티비 시즌 데로시 이거 제가 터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농협이에요. 농협입니다. 농협입니다.
물어볼까요?
형님, 시즌 뭔가요?
요거 티비잖아요, 그쵸? 예, 그래 한번 제가 라이브예요.
농협이죠, 형님.
믹슈야, 우리 둘 다 틀렸잖아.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라이브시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이걸 왜 터뜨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좀 많이 지났던 기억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흐릿흐릿한 기억이 조금 났던 것 같습니다, 형님.
아, 그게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그때 저 형님이 아마 그 자산 이전 받은 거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놀았던 것 같아요.
아, 맞죠, 맞죠.
자산 이전. 저 형님 피파 쓰리 때 포로 자산 이전 받으신 분이야.
그 십팔 toty 받았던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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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십팔 toty.
그래서 올리버 칸 농협 뽑아드렸고.
아, 그쵸.
맞죠, 형님? 그때 한번, 예.
홍명보, 그때 티케이아이 홍명보 형님 강화할 때 호돈 넣고 했던 거?
아, 터트려놓고 웃으면서 얘기하네.
어.
아, 형님 좀 사 년 전 이야기니까 추억으로 얘기하는 거죠. 어. 예, 형님. Four years ago, 형님.